어? 이런 어린 놈은? <laughs> 처음에 이런 문화는 조금 뭔가 감동적이면서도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아, 참아, 괜찮아. 이런 말을 안 해도 너는 싸가지 없는 사람 아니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제 사고방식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사람 대하는 방법, 그리고 사람 보는 시선까지 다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그러면 같이 들어볼까요? 반말은 이렇게 어려웠나? 한국어에는 반말과 존댓말이 정확하게 명확하게 나뉘어 있잖아요. 사실은 러시아어에는 비슷한 개념이 있긴 하지만 한국어보다는 훨씬 더 유연하고 자유로워요. 나이 차이가 좀 나더라도 친구면 그냥 반말을 쓰고, 그리고 처음으로 보는 사람이라고 해도 뭔가 분위기 허락하면은 그때는 바로 존댓말 쓰지 않고 반말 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한국말을 배우고 한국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뭔가 반말과 존댓말 경계가 정확하게 내 마음속에 새겨진 것 같아요. 처음 보는 사람과 아직 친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반말 쓰는 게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상대방이 반말 써도 괜찮다 이렇게 해도 아, 뭔가는 제 느낌으로는 아직 친하지 않으면 반말 쓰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신기한 건 이제 러시아어를 할 때도 그런 느낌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반말 썼던 상황에서 이제는 아, 여기는 뭔가 저보다 훨씬 더 나이 많은 사람이니까 반말 쓰는 게 좀 아닌 것 같아서 존댓말을 쓰고, 그리고 그 사람은 아, 이게 무슨 존댓말이야, 나 어르신도 아닌데 반말 써 이렇게 말해도 아, 뭔가는 나이 많고 이렇게 친하지도 않은데 반말 쓰면 뭔가 싸가지 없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를. 그리고 반대로 저보다 딱 봐도 다섯 살 어려 보이는 사람은 저한테 반말로 얘기를 하면 어? 이런 어린 놈은? <laughs> 뭔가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그래서 한국에 이사 오고 나서 뭔가 자연스럽게 제 안에 거리 지키는 존중 그런 개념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개념은 이제 러시아어를 할 때도 적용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왜냐하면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 예의 있게 다가가면 훨씬 더 좋죠. 이런 표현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한국어에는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같은 상대방의 수고를 인정해주는 따뜻한 표현이 있잖아요. 러시아어는 그런 표현이 없어요. 그냥 일을 마치고 나서 아, 안녕히 계세요 아니면 감사합니다 이런 말까지 하고 그냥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런 말을 통역했었어야 될 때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반대로는 뭔가 제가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다 러시아어를 쓰면 일을 마치고 나서 아, 뭔가 이런 표현이 뭔가 수고했다, 고생했다라는 표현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냐하면 지금 우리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 이런 거를 그냥 강조하고 싶긴 한데 그냥 그런 말이 없어서, 그리고 그냥 그대로 번역하면 너무 이상해서 뭔가 좀 입이 허전하고 마음도 어딘가 비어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사실은 불편하기도 해요. 반대로 러시아어에는 사람이 재채기를 하면 무조건 뭐 건강하세요? 라는 말을 말해야 돼요. 이거 영어로 따지면 그냥 뭐 bless you 같은 말이죠. 그리고 러시아에서 사람이 재채기를 하고 상대방이 bless you 같은 말을 하지 않았으면 뭔가 완전 예의 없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반대로 한국에서 사람이 재채기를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죠. 근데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사는 제 입장에서는 아, 사람이 재채기를 했는데 아무 말을 하면 안 된다. 참아, 괜찮아. 이런 말을 안 해도 너는 싸가지 없는 사람 아니야? 이렇게 <laughs> 스스로를 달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언어를 두 가지를 쓰면서 뭔가 이 언어에는 이런 표현이 있었으면 좋겠다. 저 언어에 이런 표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제가 생각하는 방식, 제 습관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막내를 자연스럽게 챙기게 됐어요. 러시아에서는 친구 사이에서도 더치페이는 기본이에요. 누군가 밥이나 커피를 사주는 문화가 흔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선배나 어른이 자연스럽게 뭐 커피나 밥을 사주고 아, 괜찮아, 언니 살게 라고 하면서 뭔가 따뜻한 느낌을 주면서 챙겨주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처음에 이런 문화는 조금 뭔가 감동적이면서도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아, 이번에 사주시니까 다음에 꼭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아니야, 뭔 소리야. 넌 학생이고 막 다음에 막 돈 벌면 그때 사줘. 이렇게 매번 만날 때마다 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담이 조금 더 커지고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물론 머릿속에서는 나중에 보답해야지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어느 순간에 제가 언니가 되어버렸어요. 이제 제가 동생들을 보면서 아니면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을 보면서 뭔가 챙겨주고 싶고 밥도 사주고 싶고 커피 사주고 싶고 뭔가 아, 이 사람은 지금 얼마나 힘들까 이렇게 외국에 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뭔가 조금 챙겨주면서 힘내라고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아, 제 선배들은 제가 아는 어르신들은 이런 마음으로 저한테 밥을 사줬구나. 뭔가 나중에 무조건 뭔가 저한테 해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이 사람을 챙겨주고 싶어서 이렇게 챙기게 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문화가 너무 좋고 너무 뭔가 인간적이고 따뜻해서 이제 나보다 어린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편하게 나가는 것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집 앞 편의점까지 갈 때도 편한 옷을 입는 것보다는 그냥 외출복을 입고 가끔은 여자들은 화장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우리나라에서 살았을 때 뭔가 그냥 빵 사러 가는 것도 굉장히 귀찮고 부담스러웠어요. 왜냐하면 뭐 옷을 잘 갈아입어야 되고 메이크업, 메이크업도 해야 돼서요. 그래서 처음 한국에 왔을 때도 파자마를 입고 그리고 슬리퍼를 신고 그냥 편의점 가는 사람들 보고 솔직히 놀랐어요. 진짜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지? 하지만 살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편안함을 존중하는 것도 삶의 일부라는 거예요. 남의 시선을 신경 쓰기보다는 내가 편하고 자연스러운 게 훨씬 더 중요할 때가 있는걸요. 그래서 이제는 저도 가끔 막 빵을 사러 가야 됐을 때 화장을 안 하고 그냥 나갈 때가 많은데 아직까지는 파자마를 입고 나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은 저한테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몇 년 더 살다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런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파자마를 입고 나가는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제 남의 시선이 무섭지 않아요. 이천십육 년에 제가 처음으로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왔을 때 강릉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아마 강릉에 외국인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길을 건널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진 거예요. 호기심 가득한 눈빛들? 사실은 처음엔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왜 이렇게 쳐다보지? 어디 뭐 묻었나? 이상해 보이나? 괜히 위축되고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깨달았어요. 사람들의 시선은 그냥 호기심뿐이고 제가 뭐 잘못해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뭐 궁금해서 보는 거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이런 시선들을 무겁지 않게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심지어 저만의 꿀팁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으면 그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아요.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는 보통 친구들은 "야, 저 사람은 너를 이렇게 쳐다봤는데 불편하지 않아?" 이런 질문을 자주 하는데 저는 사실은 지나가는 사람 보지 않아서 그 사람은 저를 봤다는 걸 못 느끼고 그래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아는 사람도 이렇게 모르는 척하면서 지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이제 남의 시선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서 여기 한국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에서 살아가면서 저는 단순하게 언어를 배운 게 아니라 세상을 대하는 마음, 그리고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 그리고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까지도 조금씩 다 달라지게 된 것 같아요. 이 모든 변화가 저를 좀 더 따뜻하고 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은 제 영상을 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